오, 좋은 영웅들 많이 나왔네. 용악ban? 하하. 이 세 영웅한테 다 치명적인 밴이긴 하다. 마이에브 하자.
일곱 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.
어, 토큰 시작했다.
준비되셨나요?
물 한 잔 마실래?
야수 토큰일 수도 있으니까 그냥 낼게요. 어, 멀로 토큰이네. 잘 뽑았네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와, 잠시만. 아, 이거 걸고 몰록 토큰 찾고 싶은데. 에잇, 걸어.
물 한 잔 마실래?
와, 나왔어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좋네. 어, 잠시만. 강제 산발. 이었다. 황금을 줬네요. 얘도 몰록 위주로 잘 먹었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널. 에반데. 하나만 더 볼까? 널. 아씨. 마음에 들지 않네요. 아, 이거 황금 안 나오네. 페어 세 개인데? 페어 세 개인데 안 나오네. 얘까지 봐도 되긴 한데. 아, 이거 먹자. 어, 라그 신났네. 이거 먼저 사. 어, 이게 더 좋은가? 어, 나쁘지 않은데? 아, 근데 이기지는 못하... 여기 치면! 아, 절대 못 이긴다 이러면. 괜찮, 시작은 좋았는데 마지막에 좀 안 좋았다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아, 하필 미라오스야? 아, 미라 올리자, 미라. 아, 무승부로 하자, 제발. 나쁘지 않아요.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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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진짜 비겼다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반사가 나왔네. 아니, 얼릴 게 없어. 어, 망꾼. 안 내, 안 내고 싶은 마음도 좀 있긴 하네. 내면 일 딜 줄여줄까? 얘가? 아, 자리 비워야 되는데 이러면. 내자, 내자.
널 청소해버리겠어.
민초 정령덱. 대박. 아, 어, 얘는 잡았네. 어, 이러면 팔 데미지만 맞는 거 아니야? 어, 이거는 잘 싸웠네요. 그래서 황금을 좀 뽑아야 되는데 일단 망꾼을 먹고요. 아, 이거 월전대 엄청 잘 나오네.
돌아오셨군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그냥 풀릴 수도 있으니까 물방울 버리자. 어? 어, 오케이. 일단 한 개 드디어 풀었다. 불안 나오면은 그냥 멀록 하는 것도 괜찮겠는데. 이러면 빛송. 이러면 빛송. 아, 이거 참. 하, 예절 오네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널 청소해버리겠어. 이대로 계속하시죠.
아, 뭐 다 하긴 했는데 배치가 <laughs> 엉망이다. 좌우만 안 치면 오케이. 이긴 거 같은데?
소질이 있으시군요.
올라가자. 삼 원에 걸게요. 삼 원에. 천번역 일단 하지 말고. 어, 뭐야. 어, 어, 잠시만. 어씨. 어, 나 손에 있는 게 <laughs> 주전자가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어, 내고 팔 뻔했는데 어, 버프 안 들어가는 거 보고 아, 아니구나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그래, 버리자. 네트로 가자, 네트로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어, 손에 있는 게 주전자라고 생각을 했어요, 순간적으로.
저랑도 정말 놀랐을 거예요.
아, 정신없네. 와, 불안 몰록이네, 이 친구는. 불안 망꾼도 한 거 같죠? 자, 파밍만 시켜줘. 어, 어, 딱 됐네. 불안 잡자. 오케이, 이러면 어? 까비. 까비, 까비. 잘 싸웠네. 이 원 받았네요, 이 원. 게이득. 빛송 한 개 더 찾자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예, 있으니까 황금까지 좀. 어, 모듈 사야지. 아르고스도 그냥 사버리자. 어, 그래, 미라에 걸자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딱 되네. 어, 다행이다. 이번 턴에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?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오케이. 이거 무조건 파밍했죠? 내 목적은 오로지 파밍. 어? 아, 이거 안 되네. 혹시, 혹시 한 번 더 되나 싶었는데, 아, 이거 안 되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황빛 찾자, 황빛. 오, 튼튼. 아, 근데 도발이 몇 개 없어. 어, 사지 말자, 이거. 다음 턴에 황금 된다. 이거 그냥 사둘게요. 지금 어차피 살 거 별로 안 많아서.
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
이거 사고 넘어가자. 어, 반발트는 진짜 잘 키웠는데 뭐가 없네. 잘 싸웠네요. 오케이, 그렇지. 파밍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해. 리필 한 번 더 시켜주자. 아, 오, 되겠는데? 아, 아, 이게, 이게 안 되네. 아, 미라가, 환생한 미라가 때려가지고, 환생한 미라가 알쳤으면 됐는데. 알쳤으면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걸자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지금 좀 털어와 볼게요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계속 해보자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도발 더 걸진 않을 거고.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냐? 어, 일단 리븐데요 하나 킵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어, 황금 그냥 엄마곰이네요. 아, 아깝다. 이러면 파밍 못해. 파밍 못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. 파밍을 하는 게. 카드가까지. 일단 전투가 얘가 독성 잡았어야 되는 것 같은데? 얘가, 얘가 사자 잡았어야 되는데. 어, 일단 엄마곰 끊었고요. 문제는 이제 카드가 방울뱀인데, 여기서 오케이, 이러면 애매하다. 체력 애매하다. 안 나오잖아 아무것도. 오케이, 좋습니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어, 좋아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어, 빛송 시원하게 합쳐주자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니 말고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아, 이거 너무 아쉬운데?
꽤 솟는군요.
이렇게 끝내는 건 너무 아쉬운데.
아! 아, 이건 좀. 아! 아니, 이건 좀 독성 멀록 있어가지고 거기서 했거든요? 아몰랑 다시 사.
어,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
흉합체 있을만한데?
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와, 스탯 장난 아니다. 빛송은 줘도 돼. 흉합체를 주면 안 돼. 아, 안 돼. 파밍을 못하네. 체력이 너무 높아서. 졌다, 졌다. 어, 세다. 이거 진짜 세다. 이거 모듈, 모듈 발라야 되겠는데? 아, 네트 뭐하냐, 진짜. 더미 만날 수 있나? 반반인 것 같은데?
돌아오셨군요. 방금 좀 어떤가요?
올라갑시다. 어씨, 이건 또 뭐야.
황금 하수인이군요. 여기 보상입니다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잽은, 얘는 뭐지? 해적 삼? 잽 한번 집어보자. 롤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모듈만 나오면 돼. 모듈만 나오면, 모듈이랑 여, 이 친구, 이 친구 황금. 어, 뭐야. 결승전이 아직 안 될 것 같다. 체력이 다들 높네. 어? 어, 뭐야? 얘 뭐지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해적 삼? 얘 내가 스탯이 아직 부족해서 얘한테 영능 걸지 말자. 황금 빛송을 빼기가 너무 부담스러운데? 어, 좋아.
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
<laughs> 애호가 쪽인가? 배쪼디아였으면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? 완성을 못했다. 완성을 못했다. 해적이 삼이긴 해. 차라리 잽을 넣을 걸 그랬네. 이거, 이거 그냥 넣지 말고. 아, 빛송 빼기가 너무 싫은데. 잽 치자.
누가 작다는 거야?
아, 애호가였구나. 애호가. 내 빛송 돌려줘. 안 돼!
전투가 예쁘지 않아요? 아! 이겼는데 이겼는데 속상한 이 기분. 이겼는데. 아, 근데 이분의 일이었어. 가져 파밍할 확률 이분의 일이었어. 어, 모듈 나왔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얘는 잽 필요 없죠. 주전자가 얘들 체력이 한 사오십 대일 텐데 주전자 가지고 뭐 될 것 같진 않고. 리븐데어나 좀 찾아보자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모듈 도발을 그냥 더 세워도 되겠는데? 아르고스 나오면 살게요. 어, 나왔다. 이러면은
내 방패는 아르거스.
오! 우와, 황브! 일단 참보 못 갖고. 아, 오오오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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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좋아. 이거지. 아, 이겼다, 이겼다. 이거는 이겼네요. 식물 몇 마리야? 아, 증식. 식물이 아니라 증식이구나. <laughs> 아, 증식이구나. 맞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경험치 내, 내서 더 약해질 수도 있, 있겠네. 뭐 독성이 붙어줬으면은 상점에 내, 그냥 이거 팔고 냈을 텐데. 아, 근데 얘가 교환비가 살짝 부족해, 얘네가. 천목각이 무조건 있겠지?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어, 이거 삼십구 된 거 나름 의미 있나? 나이스. 이긴 거 같은데? 여기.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나디나. 식물이 전복 가긴 한다. 나이스. 아직 모르겠는데? 아니, 아니야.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이겼네요, 이겼네요. 아, 빛송이 너무 무난하게 잘 해줘가지고.
이번에는 내가 승률이 더 낮았는데 마지막에 잘 싸웠네요 진짜. 나, 나 이거 저쪽 세상에서 저 진 거죠 지금 이거. 저쪽 세상에서 지금 져가지고 이렇게 뜨는 거죠. 어, 뒤에 싸운다 지금.